잘 나와?
뒤에 사람들 안 나오게.
오케이. Good.
그렇지, let's go.
Let's go. 제이알 티켓 오피스로 가면 돼. 되게 잘 돼 있다, 길이.
내 지갑이 어딨어?
돈 줘, 돈 줘. 뱉어, 뱉어.
오야, 천엔 바꿈.
오케이. 이코카. 이거는 사는 거고, 우리 저기 초록색 보여? 저걸로 가야 돼.
아, 사 번, 십 번 열차 중 빈자리 아무 데나래.
사 번에서 십 번 중에 아무 데나?
어.
오케이, 사 번에서 십 번 중에 아무 데나 타면 되겠다.
어.
십사 분 열차.
내려가자.
그래, 갑시다.
어디로 가야 돼?
사람들 따라서. <laughs>
어? 응.
어?
논리잡 오에서 칠.
아, 적혀있네.
응.
오에서 칠이라고.
어.
사, 사출구로 가야 돼. 저기다, 호텔 엔시엔트. 다음 거 건너자.
그, 어! 택시 너무 귀엽다.
헉, 뭐야, 너무 귀엽다. 아, 건너도 됐었네, 우리. <laughs> 기두. 이런 샵들이 되게 많아. 아! 가라아게는 우리의 첫 식사야, 가라아게. 무려 오백오십 엔짜리.
음, 오백오십 원짜리.
와라비모치. 와라비모치 맛있다고 그랬어.
美味しいですよ。食べてみてください。
근데 저기 너무 주차장 같지 않아, 여기? <laughs> 더 예, 예쁜 곳이 있을 것 같아. 더 예쁜 곳을 찾아보자.
응.
머리는 왜 자꾸 삐져나가는 걸까? 열받게. 사람 봐.
네. 찍어줄까?
오, 괜찮은데? 잘 나올 것 같다. 사진 잘 나올 것 같아.
그래, 이거였어. 이거야, 이거.
이거 아니야?
응, 응.
아, 이거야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먹고 싶어.
오케이.
녹차. 녹차 당고랑 녹차 모찌. 녹차 당고랑 녹차 모찌예요. 응? 와. 녹차 너무 맛있다.
음.
맛있는데?
달아.
나 되게 쪘어. 음. 근데 나는 이게 더 맛있다. 모찌가 더 맛있지 않아?
근데 이거 이시려. <laughs> 이거 먹고 이거 먹고. 어디로 가야 되지?
사람들 따라가기. <laughs>
아, 저긴가 보다. 아, 저게 끝인가 보다. 여기, 여기.
오, 잠깐만. 와, 단풍 많이 폈는데?
어.
뭐지? 이거 뭐 체험하는 뭐가 있네? 응.
이 사람 뭔데?
와, 뭐야, 저게, 저, 뭐야? 와, 저기 포토존이네.
음.
약간 사람이 바글바글한 곳에 포토존인 것 같아. 진짜. 뭔가 예쁠 것 같아, 되게.
내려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어.
어, 고민돼. 근데 올, 여기를 한번 보고 내려가는.
올라가야지. 막아놨어. 공사 중.
아니, 머리카락 이거 왜 이러는 거야?
그르.
와, <gasps> 와, 여기 진짜 인정이다. 근데 여기가 밤에 예쁘다고?
어?
밤에 예쁘다고? 불이 안 켜지잖아. 아, 불이 켜져. 다, 근데 나는, 근데 나는 딱 지금 해질녘이 예쁜 것 같아.
Seems so far away.
여기 그 인증샷을 찍을 수 있는 곳인 것 같아.
인생 사진?
인증샷. 이렇게.
아, 찍어줄까?
아니요?
응.
<laughs> 아니요. 우리 지금 길맥. <laughs> 의, 의도치 않은 노상을.
응. 일본에서 노상 까고 있어요.
죄송, 죄송. 근데 진짜 말차 맛 쩐다.
안 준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 거리 이름은 뭘까? 잘 모르겠어요.
하나, 하나 모시기인 것 같은데? 하나 밑에.
근데 여기 맛집 거리 같아.
어어.
다 밥집이랑 카페밖에 없어.
어어.
근데 너무 예쁘다.
어, 이쁘다. 일로 오길 잘했다.
여기 너무 잘했는데?
역시 좀 안에 들어갈수록 사람들이 더 많아지는 거야.
이게 또 사람도 많고 되게 예뻐. 엄청 아기자기하고 불빛이 약간 조금 조금씩 들어가 있어서 더 예쁜 것 같아.
응. 음. 음.
와, 여기도, 와, 여기도 예쁘다. 헉,
오.
뭐야?
음.
음. 아, 여기 되게 예쁘다. 어, 약간 들었어. 어, 이런데 구경하래.
어, 그래.
아니, 근데 남는 게 시간이라.
약간, 약간 올리브영이네.
어, 아, 올리브영이네.
어, 약간 올리브영이네.
약간 올리브영 느낌? 더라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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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이슬.
아, 어, 뭐야, 잠깐만, 야마자키가 있어.
네? 와, 이런 것도. 어, 아사히 제로 처음 봐.
뭐, 큰 게 있는데?
뭐야?
<laughs> 큰 게 있어. 큰 버전이 있어. 생맥.
아, 맛있겠다.
아, 이거 오늘 이거 마셔야겠다.
아, 이거 마셔야 돼. 무조건 마셔야지. 새로, 어, 근데 이거 맛있을 것 같아. 기린 생맥.
음.
그치?
빵집이네, 빵집.
너무 귀엽다. 어, 어떡해. 어, 징그러운데? 근데 약간 지금 배가 고픈 건지 배가 아픈 건지 모르겠네.
어, 이제 사십 분이야. 기다리면 될 것 같아.
아, 이십 분, 이십 분 남았어, 우리. 치킨. 음. 음.
먹자. 국물 먹었어?
음.
뭐야, 이거?
아니, 너무 무서운데?
어.
음. 이거 뭐지? 어, 장어덮밥 먹었더니 얼굴이 너무 부었다.
<laughs> 어, 일곱 시라고.
일곱 시라고? 나 지금 체감 아홉 시야.
여기 시차 있어?
아, 춥다. 저녁 되니까. 지금 몇 도야? 지금 십 도라고? 이 도밖에 안 떨어졌어?
십 도. 지금은 한국에는 눈 온다는데?
아, 으아, 으아. 여기가 이십사 시간인데 약간 야시장처럼 저렇게 좀 하는 거야.
아,
여기 뭐 이름이 뭐라고?
떡볶이 없어?
야사카 신사. 아, 어, 와.
오, 떡볶이 아니야? 아니야?
아니, <laughs> 어묵이잖아. 누가 봐도 어묵인데 여기서 떡볶이를 왜 찾는 거야?
떡볶이. 오, 이런 데서 오늘 삼가라케 할 수 있어.
<laughs> 나 치킨 그만 먹고 싶어. <laughs> 몸에서. 아니, 한국에서도 치킨 그렇게 먹는데 여기서까지 먹어야겠냐고.
아, 일본의 가라아케는 또 다르죠.
아, 근데 너무 맛있다.
어, 달라요.
이게 아까도, 아까도 먹어보고 여기서도 먹어봤지만 장어덮밥이 너무 맛있었어.
아, 인생 최대 best of best 우나기동을 먹었습니다.
네.
와타시와 우나기동에 오!
<laughs>
약간 저 별아 뭐야, 달 뭐야?
오, 예쁘다.
어?
아, 나 어둡다. 잘 찍혀?
아니.
나 아이폰은 포기해야 돼.
어.
어, 여기 약간 조명 맛집인 것 같아. 보여?
오.
보여? 내 얼굴 보여?
안 찍어줘?
아, 역시 사진은 빛을 받아야 돼. 왜냐면 내가 지금 이거 찍으면서 가고 있는데 비, 얼굴을 빛을 너무 잘 받는 거야. 아, 우리 지나왔던 곳이네.
어.
아, 너무 조용해서 좋다.
음.
오빠, 너무 조용하다.
어.
이렇게 세상 조용할 수가. 행복해요.